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으로 제 시선을 등경 위에 둘 수 있었습니다. 그 전까지는 위는 쳐다볼 생각조차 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죠. 왜냐하면 위를 보지 않아도 보고 싶고 놀고 싶고 즐기고 싶은 것들이 제 주변에 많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제 삶에 내가 가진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가 닥쳐왔을 땐 내가 보고 싶고 놀고 싶고 즐기고 싶었던 것들이 저에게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. 제가 고등학생 때 저희 부모님께서 다단계에 빠지셨는데요. 이 일로 인해 가정 형편이 굉장히 크게 나빠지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갑작스러운 가정 형편의 변화는 저로 하여금 앞으로 겪게 될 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걱정으로 비탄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. 그때 저는 저의 시선이 땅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그저 어둡기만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향해 눈을 들자 그제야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물론 이 길이 정확하게 어떤 길인지 당시에는 정확하게 아는 것은 아니었지만 희미하게 보이는 불빛 속에서 내가 저 빛으로만 간다면 반드시 길이 있을 것이란 확신이 들었습니다. 사람의 생각으로는 사방이 꽉 막힌 감옥 같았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면, 예수님께서 일하시면 놀라운 일이, 다시 살아갈 길이 보일 것 같았습니다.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는 저의 믿음대로 응답해 주셨습니다. 가정 형편은 재정적으로 많이 어려워졌지만 온 가족이 이 일로 인해 믿음으로 똘똘 뭉쳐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. 무엇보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할 수 있음에 서로를 의지하고 또 응원하며 믿음과 희망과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. 다시 회복해 주실 거란 희망과 하나님 나라 천국의 소망을 품게 된 것입니다. 그날 이후로 저의 시선은 지금까지 예수님을 향하여 있습니다. 그렇게 이 자리까지 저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. 헌데 돌이켜보면요, 과정들이 평탄치만은 않았습니다. 문제나 위기, 또 걱정이나 두려움은 늘 시와 때를 가리지 않고 저를 찾아왔기 때문입니다. 우리의 삶이 언제나 좋고 또 늘 평안하기만 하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실상은 매 순간이 위기이고 또 시험의 연속입니다. 왜냐하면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기 위해 사탄 마귀는 오늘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.